버스에 내려서 광장시장 북일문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로 들어가면 인견하고 모시 많이 파는데요. 약국하고 그 다음에 농협은행 요 사이에 있는 요 길로 들어가면 되는데 너무 들어가는 길이 많아서 어떨 때는 잘 못 찾으시는데 광장시장 북일문 여기를 기억하세요. 딱 들어가면 만남의 광장이 나오고 그 근처에 인견하고 모시 많이 파는 곳이 나와요. 나중에 하늘미소 천연염색하는 집인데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죠? 여기로 보면은 쭉 요거 옆으로 이렇게 천연 염색과 관련진 인견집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돌아보시면 광장시장 북문이에요. 만남의 광장 여기 앞에 있는 가게인데 여기서 막 원단도 이렇게 많이 팔고 인견 전문으로 하는 매장이 모시도 있고 많아요. 그러니까 북문 근처에 오시면 북문이고 여기 만남의 광장 근처에요. 오시면 이런 거. 저는 오늘 이 색깔 하나 샀네요. 요거 한마에 12,000원.
많이.
원피스 만들려면 2마 반이나 3마 정도 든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냄새가 살짝 납니다. 냄새가 한번 맡아보세요.
무슨 냄새?
원단에 냄새 나요. 그게 감물 냄새입니다.
감물 냄새.
오리지널 감물 냄새. 저희는 가짜가 아니고 진짜 쓰니까 약간의 감물 냄새가 납니다.
네. 감물 냄새가 난다고 하시면서 저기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색깔이 이 색이라서 저는 오늘 이 색을 하나 샀네요. 요런 색깔도 예쁘고
이렇게.
요 색도 요런 색깔도 예쁘고 색깔 여름이라 그런지 일단 이거 인견이죠.
네.
인견 염색 천년 염색한 인견인데 색깔이 다 예쁘네요. 색깔 다 예쁘네. 어쨌든 천이 요런 스타일도 좋아하시나요? 요런 것도 예쁘네요. 모자.
도리구치.
음료 공룡이 아니라 남자 거 같이 생겼다. 들어가면 전부 다 염색, 천연 염색해서 판. 하나씩 스카프도 있어요. 100년 전통의 광장시장. 이렇게 이쪽 옆으로 광장시장 만남의 광장을 따라 쭉 들어가면 이쪽으로 다 이렇게 이런 인견, 모시도 파는 가게들이, 그리고 소창 파는 데도 있고 린넨도 많이 팔고요. 코튼홈 B동 지하 11호네 여기가. 여기에서 주로 제가 천을 많이 사거든요. 요런 천 사서 원피스도 한번 해 입었고요. 지난번에 한 마에 10,000원짜리인데 린넨이에요. 이거 사서 쿠션도 하나 만들었어요. 올해는 이 린넨의 명화 그림 그려진 이걸 사가지고 되게 잘 쓰네요. 요거는 사서 빨아보니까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서 이렇게 쿠션도 만들고, 그래서 요게 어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쿠션 이거 한 마에 10,000원이에요. 사다가 그 뒤에 박아주는 이렇게 쿠션 같은 거 박아주는 데 가서 하면은 이렇게 지퍼까지 다 그냥 알아서 해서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요거 만들어서 취나물 된장 넣고 무쳐요. 맛있어서. 오늘은 현미 연근밥을 했어요. 연근을 넣고 맛있게 됐네요. 버섯이라고 하면서 팔더라고요. 살짝 한번 데치고 이렇게 데쳐놓고 넣고 만든 국간장, 요런 것들이 간편하게 요리할 때 하면 편해요. 명란, 원래는 국물이 자박하지 않은 걸 좋아해서 국물을 많이 안 나게 했어요. 콩을 넣고 했는데 밥이 그렇게 금방 한 거 먹으면, 오늘은 연근밥. 이렇게 정갈하게 아침 식탁을 차려놓고 먹는 날은 강의가 없는 날이에요. 오늘은 수업이 없어서 제대로 앉아서 <laughs> 저도 아침을 먹어보네요. 합니다. 먹어야지. 아유, 이번 일주일도 다 지났네요.
줄리야, 줄리야. 연근하고 감자 갈아서 여기 찹쌀가루 살짝 넣어서 아기 이유식 만들고 있어요. 기름 없이 해야 되니까 팬에다가 이렇게 불 약하게 해서 네, 이렇게 갈아서 감자, 연근 감자 이유식 이렇게 해서 식혀 놓으면은 나중에 과자처럼 들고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보여? 안녕하세요. 이제 8개월이 됐어요. 보자. 아이고, 신발까지 신고요. 아직 걷지는 못하는데도요. 신발 신고 오늘은 외출을 하러 가요. 이렇게 치마 입었어요. 원피스예요. 맨날 자기 폼 좀 보래. 아유, 폼도 이상하면서. 아이고.
다하고 나야 알 텐데 내가.
나왔어요. 너무 시원하네, 바람이. 햇빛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네요. 할머니랑 같이 나왔어요.
를 쳐다보네.
그래요.
내 마음에 들어?
쳐다봐요.
어?
잘 모르는 분 보면 쳐다봐요.
마음에 들어?
그렇게.
쳐다보니까 알아듣는다.
<laughs> 그쵸?
아니, 애기도 안 같고 막 눈을 시선을 맞춰가면서.
예. 시선을 맞춰가면서 그래요, 진짜로.
근데도.
<laughs> 귀여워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햇살은 좋고 바람은 시원하고. 아이고, 오리도 떠다니는 거 보이니? 응?
가비도 이런 데 나오니까 너무 좋아하네.
기분 빵빵이에요? 응? 좋습니다.